안녕하세요. 청년오토바이입니다. 오늘도 멋진 차량 소개시켜드리기 위해 나와봤습니다. 양옆에 있는 차량들 하나하나 빠르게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할리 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모델입니다. 이천칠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팔만 구천팔백 킬로미터입니다. 업로드 가격은 천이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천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동성자 등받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소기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장 열가죽 차단 커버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연장 스탠드 장착되어 있고요. 전방 미니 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할리 핸드 그립 장착되어 있습니다. 할리 데이비슨 다이나 슈퍼 글라이드 커스텀 모델입니다. 이천십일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오만 사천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업로드 가격 천이백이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천이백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멀티 등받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 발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크롬 흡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에프 칠오공 지에스 모델입니다. 이천십구 년식이고 주행거리는 오만 킬로미터입니다. 업로드 가격 팔백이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 팔백만 원에 판매해드리고 있습니다. 옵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핸들 커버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삼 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윈드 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지 삼백십 지에스 모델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이만 삼천구백 킬로미터입니다. 업로드 가격 삼백십오만 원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 삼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뒤 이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안개등 장착되어 있습니다. 엔진 가드 장착되어 있습니다. 머플러는 요시무라 구조 변경 완료되어 있습니다. 윈드 스크린 장착되어 있습니다.
헤드라이트 커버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 케이 천삼백 지티 모델입니다. 이천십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만 구천오백 킬로미터입니다. 업로드 가격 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유튜브 구독자 할인가로는 육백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옵션 내역 살펴보겠습니다. 지피알 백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구조 변경까지 완료된 상태입니다. 삼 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휴대폰 거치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잘 보셨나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매물 중에 마음에 드는 바이크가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청년오토바이였습니다. 중고 오토바이 매입을 원하시나요? 중고 오토바이 구매를 원하시나요? 아, 위탁 판매를 알아보신다고요? 실제 거래 고객 만족도 일 위, 고객이 선택한 바이크 센터, 중고 바이크의 모든 거래는 청년 오토바이에서 진행해 보세요. 후회 없으실 겁니다.